췌장암입니다. 100%요.
발견이 늦어 생존율이 가장 떨어지는 절망의 암, 췌장암. 증상도 없이 우리 몸 깊숙이 숨어있다 어느 날 갑자기 모습을 드러내는 췌장암.
빨리 자라고 빨리 퍼지고 그런 암이라서 예후가 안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는 암의 크기가 상당히 커져야 나타나기 때문에 병원을 방문하는 시기가 굉장히 늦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체 100명이면은요, 80명이 이미 너무 심한 상태에서 오게 되거든요.
생존율 10%에도 미치지 못하고 재발률이 무려 80%에 달하는 최악의 암. 췌장암은 주요 암 중에서 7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이긴 하지만 한 번 걸리면 5년 이상 생존할 확률이 제일 낮은 암이다. 생존율이 낮은 이유 중 하나는 조기 진단이 어렵기 때문이다. 일기에 발견할 확률은 10% 남짓. 반면 말기 상태인 4기로 발견되는 경우는 무려 43%에 달한다. 조기 진단이 어려운 것은 췌장의 위치와 구조 때문이다. 우리 몸 등 가까이 자리한 췌장은 길이 15cm, 무게 약 70g의 크기로 여러 가지 소화효소인 췌장액이 분비된다. 췌장액은 십이지장으로 배출되어 우리가 섭취한 영양분의 소화를 돕는다. 또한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만들고 이것을 혈액 속에 분비해 혈당 조절에도 관여한다. 췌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십이지장과 가장 가깝게 붙어있는 머리와 점차 가늘어지는 몸통, 그리고 꼬리로 이루어져 있다. 이 중 머리에서 발병하는 암이 전체 췌장암 발병률의 70%에 이를 정도로 높다.
위암이나 대장암처럼 내시경을 통해서 간편하게 조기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이 발견이 굉장히 늦게 되는 이유가 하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췌장암의 그 위치가 우리 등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는 암의 크기가 상당히 커져야 나타나기 때문에 병원을 방문하는 시기가 굉장히 늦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는 췌장암 자체 암세포의 특성이 굉장히 악성암으로서 빨리 퍼지고 그다음에 췌장 바깥에 다른 데로 전이할 수 있는 성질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발견 당시에 이미 손을 댈 수 없는 상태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췌장암의 가장 뚜렷한 증상 중 하나는 황달이다. 담즙 분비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황달이 나타난다. 황달이 생기면 진한 갈색 소변 또는 붉은색 소변을 보게 되고 대변의 색이 흰색 또는 회색으로 변하기도 한다. 복부에 통증을 느끼기도 하는데 통증은 주로 명치 끝에서 나타나지만 복부 전체에서 느낄 수도 있다. 췌장은 등 쪽 가까이 자리하고 있어 허리에 통증을 느끼기도 한다. 또 췌장암이 생기면 뚜렷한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기도 하고 소화불량, 구토 증세가 나타나기도 한다. 또 인슐린 분비 이상으로 없던 당뇨병이 나타나거나 기존의 당뇨병이 악화되기도 한다.
췌장암의 대표적인 3대 증상 하면 우리가 통증, 그다음에 체중 감소, 황달 이렇게 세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증상이 있어갖고 병원을 방문할 때쯤 해서 오더라도 상당히 병이 진행된 경우가 빈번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이전에 췌장암을 의심할 만한 증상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증상들이 다 특징적인 증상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한 소화불량, 그다음에 잘 먹어도 그렇게 뚜렷하진 않지만 뭔가 기운이 없고 그다음에 체중도 슬슬 빠지는 듯하고 이런 비특정한 증상들이 초기 증상이기 때문에 발견이 늦어지는 거죠.
췌장암 환자의 70%는 췌장의 머리 부분에서 암이 발병한다. 수술은 먼저 담낭을 포함한 담도를 자르고 종양이 생긴 췌장과 십이지장을 절제한다. 박리가 끝나면 다시 각 장기들을 문합해 주는데 먼저 소장을 끌어올려 췌장과 이어주고 다음은 소장과 담도를 연결한다. 마지막으로 음식물이 지나갈 수 있도록 위와 소장을 연결한다.
췌장은 소화액이 나오는 장기, 즉 다시 말해서 소화액이라는 거는 음식을 녹이는 그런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데에 절제하고 연결하는 것보다 이 췌장과 소장을 연결하는 부위는 췌장액의 그 녹이는 습성, 녹이는 그런 작용 때문에 문합 부위에 합병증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문합 부위 합병증이 생기면 굉장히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죠. 그래서 수술 자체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기술적으로도 복잡하고 또 수술 후에 합병증 빈도도 높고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췌장암 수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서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췌장암의 항암 치료는 보통 항암 주사와 약물 치료를 같이 하기도 하는데 현재 나와 있는 췌장암 항암 치료제는 그 종류는 많지만 대부분 효과가 떨어진다. 때문에 혈관을 통해 주입된 항암 주사와 복용하는 약물로 동시에 췌장의 암 크기를 줄여준다.
약물 치료와 함께 방사선 치료도 병행한다. 독한 약과 방사선 치료를 같이 진행하면서 환자들의 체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 항암 치료 과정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환자의 영양 관리다. 얼마 전 항암 치료를 시작한 한 환자. 음식을 거부하는 남편 때문에 부인 역시 한동안 마음고생을 해야 했다. 췌장암 치료의 또 다른 적은 바로 식욕부진이다. 소화효소를 만들어내는 췌장에 이상이 생기니 소화 기능이 저하되고 동시에 식욕도 떨어진다. 식사량이 줄면 항암 치료를 견뎌낼 체력도 같이 떨어진다.
입에 맞는 음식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입에 들어오는 자체가 몸에서 살타는 냄새가 나니까 역겹고, 방사선 받고 항암 치료 받고 하다 보니까 속에서 타는 냄새가 나다 보니까 특히 고기 같은 거 먹을 수도 없고 김치가 물 자체가 써버리니까 들어오질 않는 거죠. 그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포기하면 죽는 거니까, 포기하면 지는 거니까 지기는 진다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얘기고, 싸울 수 있는 한까지는 싸워봐야죠. 싸워가지고 하다 하다 안 되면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내가 스스로 이겨낼 수 있다고 한다면 이겨내야죠.
이때 식욕부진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먹어야 살 수 있다는 의지와 희망이다. 식욕이 전혀 없을 땐 몸에 좋은 음식만을 고집하기보단 일단 입에 맞는 음식을 먹는 것으로 시작해야 한다. 췌장암을 위한 식단에는 지방은 줄이면서 양질의 단백질은 늘리는 것이 좋다. 문어, 전복과 같은 신선한 해산물, 칼로리와 당분 함량이 낮은 토마토, 셀레늄이 들어있어 항암작용을 하는 브로콜리 등 신선한 채소 섭취를 늘려야 한다.
췌장이란 장기 자체가 영양을 조절하는 장기라서 그렇기도 하거니와 췌장암 자체의 세포들이 우리를 많이 마르게 하는 물질들을 냅니다. 그래서 아주 환자분들의 체중 감소가 심한데 여기에 항암 치료까지 하니 많은 환자들이 견디기가 어렵죠. 그래서 그 과정 중에 영양을 어떻게 공급을 할 거냐는 췌장암 과정, 치료 과정 중에 극복 능력하고 그대로 비례를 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치료 과정 중에 영양 상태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어떤 암보다도 여기서 이겨나가면 그 다음에는 항암 치료를 견디는 수월성도 훨씬 더 높아지는 걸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당이 뭐 경계선에 있든 살짝 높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당뇨가 있네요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내 나이가 중년 이후고 또 특히 부모님이 당이 없을 때 또 내가 아주 비만하지도 않는데 당이 왔다고 그랬을 때는 반드시 췌장을 한번 체크하시고 또 자기가 당이 원래 한 10년, 20년 됐는데 당뇨가 최근에 이유 없이 조절이 안 될 때, 이유 없다는 거는 내 생활 패턴이 전에하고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최근에 당이 자꾸 올라가는 경향을 보일 때, 약도 제대로 먹고 있고 뭐가 달라진 게 별로 없는데 당이 조절이 안 된다. 원래 있던 당이, 오래된 당이, 그런 때도 반드시 췌장을 체크해야 됩니다.